기아가 낭만을 알아버렸다고?
최근 열린 미국 자동차 튜닝쇼에서 기아가 깜짝 놀랄만한 모델을 소개했는데요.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평소 우리가 기아에게 기대했던 것 이상의 모델이 등장하며 오프로드 차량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모델일지, 디자인과 제원은 어떠할지 함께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All-terrain 타이어가 굴러가고 있습니다. Solar 패널이 보이며 미래적인 분위기를 풍기네요. 그 뒤를 따라 네 개의 삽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전면부 하단 윈치와 함께 디스플레이에서 차명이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자동차 산업에서 가장 큰 애프터마켓 무역 박람회인 sema. 올해 역시 다양한 오프로드 모델들이 출시되었는데요. 그중 가장 화제가 되었던 건 바로 기아에 쓰였습니다. 텔루라이드, 소렌토 등 다양한 모델들의 오프로드 튜닝 버전이 전시되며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 단연 이목을 끄는 것이 바로 EV9 어드벤처와 pv5 위켄더였습니다. 특히 pv5 위켄더는 바퀴 달린 스위스 아미 나이프라고 불리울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이 캠핑밴 한 대에 들어있는데요. 현지 반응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당장 이것을 만들어. 전기차로 당장.
내 돈을 가져가. 어서 우리 집 차고에 넣고 싶다.
완벽한 van life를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발 양산해주세요.
그만큼 높은 실용성을 지녔나 보네.
먼저 모듈형 인테리어를 적용해 차량의 공간과 기능을 극대화했고, 차량 내 각종 장비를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모델은 overlanding 분야에서 다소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기아에게 큰 도전이 될 것 같네요. 전면부는 기존의 씨이에스에서 공개되었던 다목적 차량 피브이 파이브에서 한 단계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피브이 파이브는 구조 변경이 어려운 내연기관에서 벗어나 상황에 맞게 자유자재로 변경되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이번에는 오프라인 컨셉과 접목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이 동글동글한 느낌이라면 위켄더는 확실히 더욱 각진 파츠와 캐릭터 라인들이 많죠. 맵시 있게 쭉 빠진 디알엘과 심플한 헤드램프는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법한 모습입니다. 중간중간 형광색 포인트를 주며 스포티한 매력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윈치가 탑재되었는데 바로 옆에 가이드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케이블에 작용하는 힘이 실시간으로 표시되는데요. 갑자기 끊어질까 걱정할 필요가 없죠. 다만 실제 양산 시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하면 이 부분은 파손 우려가 크기에 제외되지 않을까 하네요. 재미있는 포인트는 바로 all-terrain 바퀴에 있는데요. 각 휠의 중앙 허브는 고정되어 있으며 지붕에 실은 모든 물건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내장형 스텝이 있습니다.
오프로드 차량인 만큼 휀더는 언제든지 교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죠. 필요한 경우 타이어 압력을 조정하거나 매트리스를 부풀릴 수 있는 온보드 압축기도 탑재되어 있죠. 그리고 위를 보면 사이드 미러에 서치라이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빈 공간이 있어 다양한 물건을 걸어놓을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측면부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탑재되는데 차량부에서 밀어내는 독특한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상단부에는 태양광 패널이, 후면부에는 수력 터빈 휠을 장착하여 차량 배터리를 충전하는데요. 여기서 얻는 에너지는 브이투엘 기능으로 외부 전원기기에 자유롭게 사용하며 야외에서 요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plug and play 솔루션을 통해 실내에 장착된 확장형 레일 시스템을 활용해 삽과 가방 같은 캠핑 도구들을 용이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기존 피브이 파이브와 동일하게 미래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위켄더의 가장 큰 매력을 바로 인테리어라고 하던데.
맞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트레일 라운저입니다. 트레일 라운저는 조수석 내부 시트가 회전하며 차체 중앙부로 이동하면 테이블과 같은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분리형 쿠션을 떼어내 프레임에 따라 맞추면 자신만의 야외 라운지가 완성되죠. 그리고 접이식 의자와 컵홀더가 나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우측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며 보다 폭넓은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이 탑재되어 팝업 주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외 요리도 불편 없이 즐길 수 있겠네.
그리고 매력적인 포인트는 바로 기어박스인데요. 다양한 파츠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위켄더 실내 양쪽 rack에 걸어놓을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다양하게 세팅이 가능하죠. 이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집 차고에도 기어박스를 설치하여 유틸리티 효율의 끝을 보여줍니다. 저는 정말 이거 보고 굳이 북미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에서도 잘 팔리겠네 싶더라고요. 차체 크기도 작기에 도심에서도 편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공개된 차량은 바로 이브이 나인의 오프로드 컨셉 모델 어드벤처입니다. 이브이 나인 어드벤처는 미래적인 현행 디자인에서 포인트 엘이디와 캐릭터 라인들을 덧붙이며 과감한 오프로드의 모습을 보여주죠. 기존 이브이 나인에 비해 삼 인치 높은 전고와 아웃도어 주행에 최적화된 견고한 휠을 탑재하며 험로 탐색에 최적화된 느낌입니다. 전면부 디자인 역시 개성 있는 모습인데요. 깔끔했던 그릴 중심에 세 개의 엘이디 라이트가 추가되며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높은 접근각을 위해 날렵하게 올라온 skid plate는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여기에 더해 맞춤형 roof rack은 기본적인 화물 적재는 물론이고 루프탑 텐트를 세팅할 수 있어 캠핑카로도 적합합니다. 또한 강화된 rocker 패널이 장착된 것이 특징입니다. 기아가 깜짝 공개한 ev nine 어드벤처와 pv five 위켄더 두 모델 다 컨셉트 차량이지만 좋은 반응에 맞춰 출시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계속해서 신차들의 새로운 정보들이 공개되고 있는데요. 이런 최신 정보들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